귀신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반론을 제기하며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알리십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눈앞에서 귀신 쫓는 기적을 보았고 또 몹시 놀랐으면서도 사람들은 설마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일 리 있겠냐고 의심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한술 더 떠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도와줘서 한 마술일 뿐이라고 깎아내립니다. 무슨 소리를 해도 무엇을 보여줘도 안 믿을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믿기에는 아는 것이 너무 많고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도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들은 지식이 부족하고 받은 은혜가 모자라서 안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무사할 거라고 생각할 만큼 겁이 없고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바리새인들의 비난은 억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린다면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는 내쫓는 셈이므로 말이 안 됩니다. 둘째, 바리새인 중에도 귀신을 내쫓는 이들이 있었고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그 사역을 인정했으므로 그들 역시 귀신의 힘을 빌리는 셈이 됩니다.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로마로부터의 민족적 정치적인 독립을 의미했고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서 기다리던 그날이 올 거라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과 함께 이미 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로마가 아닌 사탄의 나라를 공격하고 파괴하고 강탈하면서 확장되어 갑니다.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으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사탄 나라의 멸망을 생생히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제멋대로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주장하며 예수님을 사탄으로 매도하고 도리어 자신들이 사탄과 한통속이 되고 있습니다. 중립지대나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사탄의 나라 사이에서 걸쳐 있을 곳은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면 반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넘겨주신 것은 우리를 얻으려고 자신의 전부를 주신 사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대충 믿어도 문제없다고 가르치지도 말고 그 말을 믿지도 맙시다. 기도. 성령을 힘입어 죄와 싸워 이기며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게 하소서.